체어에서 하는 prone scapula 시리즈고요. 어, 엎드린 상태에서 좁은 면에 엎드려야 되기 때문에 pelvic의 위치를 잘 잡아야 되고, 여기서도 prone 자세에서는 다리를 신전시켜서 들어 올리기보다 아래쪽으로 다리는 내리지만 엉덩이 뒤쪽하고 햄스트링은 계속 쓴 상태를 유지하셔야 돼요. 여기에서 이제 sacrum thoracic하고 뒤통수까지 일직선을 유지한 상태, scapula만 protraction, retraction 하는 움직임 줄 수 있죠. 그래서 뒤쪽에서 이렇게 보면 지금 견갑골 medial board가 여기에 있고요. 팔은 쭉 뻗어준 상태인데 이 몸통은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scapula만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야 되죠. 이때 보통 많이 나오는 오류는 scapula가 안으로 들어올 때, 들어오고 나가고 할 때 척추가 같이 움직여지는 걸 거예요. 그리고 머리가 너무 앞쪽으로 빠졌다가 뒤로 들어왔다가 하는 그런 움직임들. 그때 어, 다올 같은 거를 대서 유지해 줄 수도 있고요. 뭐 다올을 가지러 가기 어렵다거나 뺄 수 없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 이렇게 팔꿈치부터 내가 뒤통수까지 살짝 contact을 해서, 너무 세게 잡으시지 말고 contact을 해서 이 부분에 대한 인지를 주셔도 좋아요. 그래서 이걸 유지한 상태에 scapula 안쪽으로 모아주고 제 팔 있는 쪽으로 안으로 이렇게 모으게 되죠. 다시 팔 밀어서 scapula protraction 쭉 더 왼쪽 조금 더 갈게요. 몸통 살짝 왼쪽으로 shift 할게요, 선생님. 이렇게. 선생님 그 측만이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안쪽으로 모아주고 네. 밀어주고, protraction, retraction에서는 scapula를 glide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가고요. Chest press처럼 팔꿈치를 접었다 폈다 하는 동작에선 이제 scapula가 고정돼야 돼요. 그래서 scapula를 손을 이렇게 대고 여기는 이제 움직이지 않을게요. 그럼 움직여지는 범위는 shoulder joint겠죠. Humerus head 있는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고 팔꿈치가 옆쪽 살짝 뒤쪽으로 빠지면서 접어졌다가 그 상태 그대로 팔꿈치 뒤쪽에 triceps 써주고 밀게요. 이때도 새끼 손가락 쪽으로 체중 지지를 조금 주세요. 그러면 어, scapula 안정성 위치를 아셨으니까 저는 humerus head를 촉지하고 다시 팔꿈치 접어서 팔꿈치 방향은 자연스럽게 접어지는 방향으로 갈게요. 멈추고 밀어서 견갑골 안정화되게. 그렇죠. 어, 여기서 또 이제 많이 하시는 질문이 팔꿈치가 접어질 때 scapula 움직이면 안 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순서가 팔꿈치가 먼저 접어지고요. 그 다음에 scapula가 약간 움직인다? 괜찮아요. 다시 팔꿈치 펴지고 scapula도. 근데 팔꿈치가 접어져야 되는데 견갑골이 먼저 움직인다? 그거는 안정성이 떨어진 거기 때문에 이제 수정하실 필요가 있어요.